오늘은 경주시 천북면 화산리에 위치한 저수지 조망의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항과 경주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며 보문관광단지와 보문CC, 경주CC까지 12km, 차량으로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며 철강산업단지에서 건천간 산업도로와 4km 지점으로 접근성도 좋은 위치입니다. 6m의 넓은 도로를 접하며 8홀 골프장 바로 앞에 위치하며 주변에는 전원주택과 풀빌라 단지로 형성되어 주변 환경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지대가 높아 저수지 풍경과 뜰이 한눈에 들어오며 지목은 임야이나 현재는 전원주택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전기와 용수의 인입도 바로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8,500만원입니다.